지금 이제 원장님 코로나 상황이 오게 되면서 이제 교육 이 활동, 교육 분야에도 정말 어마어마한 이런 좀 변화가 이제 이미 왔고 이제 다들 이미 이제 많이 적응되어 있는 상태 같기도 해요.
음, 네. 음,
이제 그러면서도 간혹 가다가 이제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제 온라인 학습에 대해서 익숙해지시고 이제 워낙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간혹 가다가 그래도 뭔가 공부를 한다 그러면 과외 이렇게 정말 이렇게 선생님과 학생이 붙어서 얼굴 보고 또 이렇게 뭔가 학원에 가서 이런 거에 대한 아직도 신념, 믿음이 강하신 학부모님들을 아직도 좀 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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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온라인으로 수학을 이제 공부한다는 게 얼마만큼 효과적인지 이제 가능은 하겠죠, 당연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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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원장님 생각하실 때 얼마나 효과적인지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선입견이라는 세 글자가 굉장히 사실은 무겁죠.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온라인으로 수학이 일단은 가능하냐라고부터 이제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분명히 이제 다른 과목, 이제 영어를 이제 비교해 보면 영어랑 수학이 온라인상에서 구현되는 게 분명히 좀 다르죠.
맞아요.
네. 이런 이제 시각적인 그러한 효과라든지 컨텐츠 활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영어라든지 뭐 사회, 뭐 과학 포함해서 좀 어느 정도 오히려 이제 오프라인 때보다 오프라인 수업보다 더 유익이 강점이 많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반면에 이제 수학은 온라인 이렇게 이제 의문점을 가지시는 분들이 오히려 반대로 더 많으시는 것 같고.
음. 맞아요. 이게 뭔가 판서 수학 기호도 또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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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 다른 과목 말씀드리면서 그 잠깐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
네.
구현하는 그러한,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구현하는 그런 효과들, 그게 수학에서도 가능하다면 훨씬 더 이제 학생들이 학습을 하는데 더 몰입해서 또 이해도 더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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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이제 오프라인 때는 한계가 있었죠.
음.
오프라인 때는 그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은 분필의 색깔을 달리 하면서
맞아요. <laughs> 빨간, 파랑, 노랑.
<laughs> 판서가 <laughs> 네, 그게 이제 최대 그러한 시각적인 활용이었는데 또 온라인에서도 수학이란 과목이 특별히 뭐 다를 게 없고요.
<laughs> 네.
예, 온라인상에서 구현만 가능하다면 수학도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네. 네. 지금 원장님 또 판서하시기 위해서 또 패드 같은 거 사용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음, 음, 그럼요, 예.
네, 네.
예. 실제로 해보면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학생들이 잘 이해를 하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수업을 또 반복해서 또 활용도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온라인 수업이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수학 과목에 대한 그런 게 가능할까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 입장에서는 아니고요.
네. 음. 네.
학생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온라인이 더 수학도 효과적이고 이것에 대한 고민은 사실은 선생님들입니다.
네.
네, 선생님들이 어떻게 구현을 잘할까?
네. 네. 맞아요.
선생님들의 고민 사항이지 이게 학생들한테 효과가 있을까?
네. 음.
요거는 조금은 잘못된 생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학생들 영어 지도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예,
오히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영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수업 환경이 더 지배적으로 되다 보니까 사실은 오프라인 환경에서도 예전에 학교 이제 영어 수업 시간 생각해보면 영어 선생님이 카세트 테이프랑 스피커 들고 오셨잖아요.
그렇죠, 네. 음. <laughs>
그러니까 사실 영어라고 하는 과목은 언어 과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뭐 독해만 한다 그러면 소리 없이도 할 수 있지만 사실 그 독해라고 하는 수업 자체도 사실 소리가 정말 필수적이기도 하고 또 반드시 효과적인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네,
이 온라인 환경이 되니까 다양한 영상 자료, 시청각 자료, 이 영어 컨텐츠들을 너무 편안하게 구현을 해서 학생들하고 몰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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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편으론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온라인 환경으로 많이 변화가 되는 게 굉장히 혁신적이고 우리 교사들이라든지 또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새로운 차원의 이제 교육 환경으로 나아가는 이제 시작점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이제 그런데 이제 공감하는 부분은 이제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간혹 가다가 아직까지는 이런 변화에 대해서 아, 긴가민가 하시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저도 원장님 말씀에 한 표를 적극적인 한 표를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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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네,
정말 효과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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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네,
활자를 예전에 저희 신문을 오프라인으로 읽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온라인 신문으로, 전자신문으로.
네네네네. 맞아요.
네, 예. 근데 그 활자를 직접 책으로 읽는 거랑 이렇게 모니터상의 화면으로 읽는 거랑 어떤 것 같아요, 이게 차이점이?
네네, 네네. 제가 느낄 때 받아들이는 지식이라든지 컨텐츠에 있어서는 이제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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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디지털로 된 정보가 더 익숙해지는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뭐 토플이라든지 이런 공인어학 시험도 사실은 이제 그 컴퓨터 base, internet base test가 이게 너무 상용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전혀 그런 부분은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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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굳이 차이를 찾자면 좀 감성적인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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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종이로 된 부분을 읽을 때에 그 어떤 넘기는 느낌, 뭐 종이 냄새, 이런 감성적인 부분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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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외에 네, 나머지는 충분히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예, 그, 이 학습을 할 때 요 감각도 이용을 하잖아요, 감각.
네,
그래서 그런 감성적인 부분도 좀 활용이 될 수 있으면,
네,
이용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그 교재 정도는 저는 일부러 온라인으로 활용하지 않고 교재 정도는 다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그런 이제 감각적인 부분도 좀 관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병행해서, 네. 아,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테스트 해보니까 교재 정도는 오프라인으로 보면서 수업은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면 최대한의 효과를 얻지 않을까.
음, 음. 아, 음, 아.
좀 수학은 좀, 예, 예, 예.
그 모든 장점이 다 어울려 있는 또 저희 원장님 그 수학 커리큘럼이네요.
네네,
이렇게 종이로 된 교재를 통해서 직접 필기도 하고, 네, 문제풀이도 하면서 또 설명은 화면상에서 온라인상에서도 판서도 보고 설명도 듣고 이렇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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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네. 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예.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어떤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냐면, 뭐 오프라인 수업할 때도 보니까 이 학생들이 그 필기를 노트에다 안 하고 그, 그 태블릿에다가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필기한 그 화면을 저장해가지고 노트처럼 활용을 하더라고요.
와. 네네. 와.
근데 그거 보면서 어, 이 직접 자기가 쓰는 거는 아직은 공책, 노트에다가 연필 가지고 하는 게 수학은 이렇게 수학은 좀 쓰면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수학에서는 아직은 교재까지는 온라인으로 가기에는 조금은 네, 좀 섣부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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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네네. 음. 네. 아, 충분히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많은 학생들이 참조하면서 많이 유익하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러면